이번 주 두 번째 영화 익스트랙션입니다.
음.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크리스 헴스워스를.
뭘요? 아.
그런가? 엔드게임 이후로 없었나요?
엔드게임 이후로 못 봤던 거 아니에요?
맨 인 블랙 인터내셔널.
아, 기억에서 지우셨네요.
뭐 인상 비평을 대충 말아보면은 멋있는 액션으로 시작해가지고
네, 말 나온 김에. 음.
용두사미 특집이야.
아 뭐라고 해야 되지? 크리스 헴스워스가 뭔가를 좀 보여준 그러니까 그동안 그 히어로 영화만 너무 나왔었잖아요.
아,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본인이
똥꼬쇼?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직.
아니 아니
아,
어, 어,
아 응꼬쇼 아니에요.
은꼬쇼 아니야?
응꼬쇼 아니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쇼.
쇼예요 쇼.
음.
그냥 히어로 연기만 하면서 물론 거기서 이제 액션, 액션은 많이 했지만 아무래도 막 망치를 많이 쓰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몸을 쓰는 액션을 많이 보진 못했던 것 같은데 뭐 음.
음. 오히려 코미디 연기로 많이 집중을 한 경향이 있어서.
음, 음.
여기서 좀 액션 배우로서의 모습을 제대로 좀 보여주지 않았나.
음, 음, 맞아, 맞아.
진지하게 나왔죠.
음, 팬들이나 아니면 뭐 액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만족을 할 수 있겠다.
정원 씨?
네, 저는 또 그 전에 사냥의 시간에서 말한 어떤 스릴러의 팬이기도 하지만 액션의 팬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어, 초반 그래요. 뭐 그 one take 액션 뭐 괜찮습니다.
벌써 말투가 불만인 말투인데?
예. 예. 괜찮아요.
어.
괜찮고 아 크리스 헴스워스 진짜 섹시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말이 안 된다.
그거는 뭐, 예. 어, 어떤 부분이?
너무 말이 안 된다.
와, 또 뭐가 개연성이 없어.
어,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에요. 어, 이게 말이 돼? 이런 상황 설정부터 후반부에 그냥 다 망가지더라고, 이것도. 그래, one take 액션은 좋은데 그것도 저 할 말 있어요.
음. Five,
감독이 그 뭐야.
아, 인상 비평 좀 해주세요.
four, three, 지금 너무 시동을
별로다! 예, 별로다!
어.
어.
발진 이렇게.
벌써
아, 저는 재밌게 봤고요. 재원 씨 의견도 약간 동감이 가는 게, 저는 중간까지는 어, 생각보다 되게 괜찮게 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예. 음.
왜냐면 이야기도 좀 뻔하긴 해요. 근데 뭐 이런 장르의 영화에서 저는 이야기가 단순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좋았는데 후반부에 <laughs> 그 모든 것들이 진짜 사냥의 시간까지는 아니어도 아, 사냥의 시간까지는 아니야.
음. 에이, 이상이야. 내가 봤을 때 사냥의 시간 이상이야.
아니야. 지금 사냥의 시간 그러니까 익스트랙션은 중간까지 굉장히 좋은 액션 영화거든요. 근데 후반부부터는 그러니까 저는 이야기가 망가지는 거는 상관없는데 액션 영화에서 액션이 호흡이 망가지더라고. 어, 리듬이
아,
이거밖에 없잖아.
너무 망가져서
예.
다찌마리가 안 맞아.
어 보통 이제 너무 큰 액션을 초반부 중간부에 몰아넣으면 관객으로서 와 참 이 액션 대단하다.
음,
후반부 클라이맥스엔 더한 게 나오겠지? 당연히 기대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좀 잘 충족되지가 않았어요. 비슷한 영화로 007 그 퀀텀 오브 솔러스나 슈퍼히어로 영화긴 했지만 맨 오브 스틸이 저는 저한테는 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것도 약간 용두사미 같네요.
음. 음. 음.
예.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이제 인도죠 처음에 배경이 인도의 거대한 마약 조직 마약왕이 있는데 그 마약왕의 아들이 아비라는 소년이에요.
음,
근데 이 소년이 아빠한테도 별로 정이 없고 아빠 감옥 가 있으니까 별로 이제 어른들 사이에서 고독감을 느끼는 친구인데 방글라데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상대편 라이벌 마약 조직에 납치가 당해버립니다.
어, 납치당하죠.
어, 그래서 어떡하겠어요.
예.
마약왕이지만 아빠는 감옥에 있는데 그래서 용병을 고용하는데 그게 크리스 헴스워스고 마침 크리스 헴스워스는 옛날에 아들을 잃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음, 더 이상 삶에 여한이 없는 그래서 자살 돌격 미션에만 지원을 하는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음. 예. 예. 음. 림프종을 알았죠. 음.
그래서 방글라데시 먼 나라까지 가서 고생을 한다 우여곡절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뭐 하면서 뭐 어떤 끈끈한 정이 생기다가 뭐,
음.
그쵸 보통 이제 이렇게 일당백의 주인공이 나오는데 옆에 소년이나 소녀가 붙어있다?
예.
그러면 대충 이제 레온과 니키타 이후로 이런 어, 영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짐작이 가실 거라 믿어요.
예.
아니, 뭐, 과학 아닙니까?
예.
스톡홀름 신드롬은.
<laughs> 음, 유대 관계도 쌓고 그러니까 사실 유사 부자 관계로 가는 그런 액션 영화다.
같은 고통을 즐기다 보면. 어떻게 아들이 두 아비를 섬기려고 해. 이름이 아비면서.
아니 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는 거죠. 더 잘해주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더 잘해주면 아- 가족을 버릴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저는 가족들이 잘해줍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뭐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인상비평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 이야기에 대한 부분은 어떠세요? 사실 말씀드렸듯이 좀 뻔한데
구리죠. 예. 예. 일단은 그 인물들의 상황 설정도 이해가 안 가는 게 크리스 헴스워스 그래요. 수어사이드 스쿼드잖아요, 거의. 근데 또 그 싸우는 걸 보면 너무 살고 싶어하는 몸부림이다.
그렇죠.
음,
그거부터
집에 마치 금은보화와 토끼 같은 자식들을 놓고 온 아버지처럼 군다.
어, 어, 살고 싶어하는 몸부림이다. 아, 이게 난 그 캐릭터도 이해가 안 가는 게 마약왕 부하가 또 들어오잖아요. 그 모주인가 모주 사주 사주 그 마약왕이 그 사- 애한테 구하라고 했잖아요.
아, 사, 사수? 수- 사주?
근데 얘는 자기가 돈으로 누굴 시켰으면서 또 자기가 또 투입을 하잖아요. 크리스 헴스워스의 스쿼드를 다 싹쓸이 해버리고 이게 지금 뭔 상황인가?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이해했어요.
예.
크리스 헴스워스 주인공이 방글라데시 시내, 다카 시내에 있는 어느 건물에서 이 아이를 구해와서 접선지까지 오잖아요.
예. 예.
근데 아마 사주라는 인물의 입장에서 보면 시켜놓고 여기까지 오니까 빼돌리려고 했던 약간 이런 개념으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해외 용병들 돈 줄 돈도 없고 희대의 먹튀를 시전하려고 했던 건데 상대가 너무 강한 인물이었다.
아, 그 돈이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서 좀 사건이 좀 꼬이게 되는. 근데 저는 사주라는 인물 말이 먼저 나와서 좀 얘기를 하자면 아버지들이 많이 나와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 은유라는 게 사주는 자신이 집에 두고 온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 아이를 구하러 온 거고 크리스 헴스워스가 연기한 테일러는 이미 잃은 아들 때문에 이 아이를 또 지켜야 되는 약간 이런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근데 본질적으로 뒤에 가면 밝혀지지만 둘은 같은 편이잖아요. 나중에 같이 싸우기도 하고 같은
그쵸.
어,
목적이기 때문에. 근데 서로 그거를 모를 때 이제 벌어지는 혈투와 진짜 웃긴 건 이 아이의 친부는 감옥에 있단 말이에요.
어, 감옥에 있죠.
그러니까 유사 아버지들이 나와서 대판 싸우고 있는데 정작 친부는 감옥에서 그냥 있다는 게 좀 좀 재밌는 구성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요. 이 말 듣고 좀 평점이 살짝 올라가긴 했네요.
아 그래요?
어, 분석 잘하시네.
아, 살짝.
어. 아, 제가 그 놓친 부분이 그거였나 봐요. 어.
아, 아, 그런 부분의 연출도 좋았어요. 그 아비라는 소년이 학교 생활하고 친구들이랑 막 놀 때는 쇼트들이 쇼트 사이즈가 다 타이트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이 인물이 즐거워하는 걸 보여주는데 친구 사이에서 집으로 돌아가서 딱 들어오는 순간 그 넓은 공간에 와이드한 숏으로 딱 펼쳐지는데
음, 네.
아, 외롭게 보여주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사실 너무 당연하고 전형적인 교과서적 연출이긴 하지만 액션 영화는 보통 액션을 더 중요시 여기시잖아요.
음,
물론 이야기도 좋은 액션 영화면 더 좋겠지만.
보통 이런 영화에서 이야기를 막 공들여 쌓기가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냥 이렇게 클리셰긴 해도 딱 한 번에 여- 설정을 납득시켜 버리니까 어, 사실 크리스 헴스워스의 캐릭터도 되게 뻔해요.
음. 한 번에 그냥 딱 보여주니까.
예전에 뭐 자식을 잃어서 야인처럼 살고 있고 술과 약에만 의존해서 뭐 집 완전 개판이고 너무 뻔한 인물인데 갖다 놔버리니까 뭐 더 설명할 게 없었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경제적이지 않았나 영화가.
맞아. 그런 좀 효율적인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배우들을 그렇게 효율적으로 못 썼을까? 있잖아요.
데이비드 하버가 연기한 가스파르.
예, 데이비드 하버, 가스파르.
어.
<laughs> 난 왜- 진짜 그건 미스테리더라고, 아직까지.
나도 그 인물 얘기하고 싶은데.
어, 그러니까, 아니, 도와주러 와서 도와주고, 꼬드기잖아.
음.
야, 어?
음. 같이 죽이자.
야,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laughs> 총 맞고 죽고.
뭐 기묘한 이야기의 스타인 데이비드 하버가 너무 스타 캐스팅인 것 같은 거야.
어, 맞아, 맞아.
이 인물이 좀 뒤에서 메인 뭐 악역의 역할을 차지하나? 이랬다가 좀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인물이 너무 많지 않아?
음, 맞아. 예.
왜냐면 방글라데시 마약왕도 일단 메인 빌런이잖아요.
너무 많아.
근데 그 밑에 청장처럼
경찰 대령?
음,
저격왕.
고위 고위 관료 저격왕이 나오는데 여기에 빈민가 출신으로 마약왕에게 스카웃 당하는 인물이 또 나와요.
스나이퍼. 어. 아.
저는 마약왕과 저격왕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그 빈민가에서 초빙된 그 친구는 너무 쓰임새가 노골적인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주인공을 죽이고는 싶은데 그 막타를 칠 게 그냥 아무 잡졸병사면 좀 이상 무게감이 없고 그래서 이 인물을 설정한 것 같은데 그 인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뭐 여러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음.
물고 물리는 악의 연대기라던가 벌어지는 아이러니라던가 이런 걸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얘가 잔머리 잔머리도 아니죠. 솔직히 살려고 기지를 발휘한 거였는데 마약왕 눈에 띄어서 들어갔다가 크리스 헴스워스한테 뭐야 이러면서 따귀를 몇 대 맞더니 <laughs> 쟤는 꼭 내가 죽이겠어요. 막 이렇게 달려드는 게 그쵸.
그러니까 좋은 캐릭터로 보였거든요.
뭐 많이 할 수 있는 캐릭터잖아.
네, 초반에. 그러니까.
그럴 거면 그냥 저격왕, 뭐 그 빈민가 초빙, 뭐 데이비드 하버 이런 캐릭터도 좀 가지치기를 해서 좀 콤팩트하게 가면 더 어땠을까.
음, 음, 맞아.
그 마약왕 보스도 수습이 안 되니까 마지막에 되게 휘뚜루마뚜루 죽이거든요?
아니,
몽타주로? 그런 느낌이었어요. 각 제작진들이 영화를 막 찍다가 아 맞다. 그 마약왕 아직 안 죽었는데?
음, 깜빡했다.
이래 어 깜빡했다 해서 뭐
어,
무슨 집에 가스불 안 끄고 나오는 것 마냥.
어 그냥 가서 뭐 아무런 계획 없이 그 여자가 와서 그냥 탕 죽이는 걸로 해서
음,
사실 그 장면이 안 들어갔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어 그리고 지금 이미 결말 보면 노골적으로 속편 암시를 좀 한다고 여겨지는 부분도
음. 그래요.
아, 맞아.
있어요. 그럴 거면 그냥 그 마약왕을 살려서 이 편에서 다뤘으면 됐을 것 같은데
리벤지. 리벤지.
맞아, 맞아.
굳이 이렇게?
그 부분 뺐으면은 뒤에 막 설정 꼬이는 것도 없이 스무스하게 넘어갔을 텐데 후반부에 좀
음.
음.
늘어지게 하지 않았나. 그래서 예, 재미를 좀 반감시켰어.
더 깔끔했을 것 같아.
재미를 사실 반감시킨 거는 후반부 액션씬이었다고 봐요.
아,
음.
초중반 괜찮거든요. 그렇게 구하러 갈 때랑 아니면은 뭐 그 one take?
아 그러면 중반부 액션을 먼저 얘기하죠. 어 그 one continuous 사실 이런 연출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못, 못 하시지 않았나요?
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이 영화에서 이런 연출이 나올 거라 생각을 못 했고 구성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숲에서 이제 도망쳐 오는 걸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차 밖에서 시작을 했다가 차 안으로 들어가서 방글라데시 곳곳에 어떤 오밀조밀한 골목들을 막 차로 막 스턴트를 막 하고 경찰차 막 뒤집어지고
음,
맞아.
하다가 건물로 들어가서 어, 1층, 2층 계단 타다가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또 차에 탔다가 약간 이런 구성이잖아요.
음,
무조건 롱테이크로 찍었다고 해서 영화가 좋다고는 생각 안 해요.
예,
근데 이 영화는 기본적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배경이 변화하고 다이나믹하게 그리고 로케이션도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잘 사용했다.
음,
방글라데시 가본 적은 없지만 그 지역의 건물들이 좀 다 좁고 복도가
맞아요.
음,
층고가 높고 이런 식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르는 약간 이런 식의 액션 연출들을 많이 해서 굉장히 이런 부분에서 재밌었고 또 크리스 헴스워스가 기럭지가 좋잖아요.
음, 예.
그죠.
액션 연기를 생각보다 되게 잘하더라고.
오히려 막 톰 크루즈가 대단한 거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맞아.
아니, 아, 리암 니슨도 그렇고 존 윅도 그렇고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키가 다 커요.
예.
근데 조금 이제 어, 어, 한 번, 한 번 더 움직이, 남들 세 번 움직이는.
톰 크루즈는 그 대신에 더 열심히 움직이잖아. 볼살이 흔들려, 톰 크루즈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칭찬인 거죠?
아, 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되게 좋게 보셨나요?
음,
네네네.
저는 사실은 그 아토믹 블론드의 예, 그 이거랑 되게 비슷한 시퀀스가 있어서 약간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찍은
좋아하는 영화잖아요.
음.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대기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약간 보면은 어, 야
아 싸울 때 합을 맞출 때.
아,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저는
어. 근데 저는 아토믹 블론드도 약간 보였었거든요.
아토믹 블론드 어디 가요?
아, 이렇게 본인이 만드신 영화예요?
궁금하게. 예, 궁금하게 궁금해서.
어. 단순히 주먹 다짐의 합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액션 디자인의 합이 약간 delay 되는 게 보였다.
예, 이게 좀 그러니까 이걸 좀만 더 줄었으면은 더 이렇게 긴박감 있게 볼 수 예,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밀도 있게. 음.
예. 아 근데 저 그러면 궁금한 거 있어요. 그 씬에서 샷의 주인이 바뀌잖아요. 도중에 경찰로 한 번 바뀔 때가 있어요.
아, 아.
그거는 경찰 좀 너무 많이 보여주더라고.
음.
나는 새로운 인물인 줄 알았다가 끔살 당하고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벌어지는 거지?
어, 그럴 수 있지. 저는 그 샷의 주인이 그냥 엑스트라 단역일 뿐인 그 경찰이 잠깐 되었을 때 람보가 떠올랐어요. 람보 시리즈 보면 전통적으로 악당이 주인공이 되는 씬이 하나 있어요.
아, 아, 어, 어.
거기서는 람보가 악당이 되거든요. 그 장면 보면 람보만큼은 아니어도 크리스 헴스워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장면이 한두 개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음.
저는 오히려 그런 샷들을 더 좋아해요. 하는 게 주인공이 압도적이면 압도적일수록 그런 장면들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마블에서 이제 헐크가 나오는 액션씬에서도 맞는 사람이 먼저 나오고 갑작스럽게 이제 헐크가 튀어나와가지고 막 압살을 해버리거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보통
음.
예.
리액션으로 액션을 강조하는 방식.
그걸로 좀 캐릭터가 많이 위협적이고 강하고 그런 것들을 부각시키지 않나 그런 장면들이
음. 음. 대신 그 부분은 저도 약간 좀 위험하다고 느낀 게,
튀긴 해, 근데. 예.
그래요. 아, 그러니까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 너무 긴 거예요.
음. 아, 좀 길긴
이게
음, 어, 그러니까
했어요.
계단 올라가는 걸 다 보여주니까.
조금만 나오고 그냥 바로 이제 폭발적으로 보여줬어야 되는데 중요한 인물처럼 보이잖아요.
예, 예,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시간이 길어 진행돼 버리니까 어 얘도 뭐가 있나가 돼 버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얼굴을 보여주죠. 네.
그냥 적당히 공포심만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음.
예.
저는 좀 다른 게 약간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든 게, 방글라데시 경찰력에 대한 묘사가,
아,
아, 운전하다가 한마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글라데시 경찰도 다 뭐 하면 안 돼!
믿을 수 없다.
막 이러면서 막 그거 한마디 하고 다 죽이고 이러니까 어 이거 무슨 나라를 너무
그러니까 너무
강박증 환자 아니야 그냥.
어,
당연히 이런 액션 영화에서 일당백의 주인공이 잡졸들을 쓸어버리는 건 너무 당연한데 그, 그 중에 착한 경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공권력보다 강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방글라데시에 대한 묘사가 전반적으로 너무 좀 어, 좀 오리엔탈리즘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느낌이 저는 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 그 악의 축이다 그냥. 어
그러니까 그러, 그걸 할 거였으면 그 저격왕 있잖아요. 경찰청장인지 뭐 대령인지 그 양반부터 해서 밑에 수뇌부들이 싹 썩었구나. 약간 이런 걸 좀 더 묘사했으면 좀 양심의 가책이 덜했을 텐데
아니면은 거, 그 특정 집단을 집어서 조져야 되는데 전체 경찰이잖아 방글라데시에.
너무 다 죽이잖아요.
약간 시카리오처럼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어.
시카리오에서는 모든 경찰들이 다 부패했다라는 식으로 좀
음,
음, 멕시코 사
보여주잖아요.
음, 어.
방글라데시 행복 만족도 높은 사람들.
멕시코 경찰들을
뇌물 많이 받아가지고 <laughs> 만족도 높은 거야?
아, 공권력 가- 가진 사람들은 뇌물 많이 받고
그럴 수도 있지.
어.
그 시민들은 마약 많이 하고.
어떻게 위험 위험한 발언이야, 당신.
어, 어허, 방글라데시.
아니 이 영화가 그렇게 보여줘요.
음.
음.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고.
왜냐면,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보면 확실히 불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좀 그랬어요.
음,
좀 약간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음,
예.
맞아요. 그거 좀 위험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뒤에 액션씬 한번 얘기하죠.
이제 그걸 얘기해야죠.
음.
사실 이 영화의 가장 큰 단점이기 때문에.
아, 저는 일단은 총기 선정부터 말이 안 된다고 봐요.
아 왜?
아니, 그러니까 소음기를 꼈어요. 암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총을 쥐고 폭탄 있잖아요.
아 유탄 발사.
어, 유탄으로 바로 쏘면서 시작하더라고, 소음기 달고. 네.
물론 유탄을 발사했던 그 장면은 어그로를 목적으로 그렇게 쏜 거긴 한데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액션이 단순하지 않아요?
그냥 퉁퉁퉁퉁퉁 이거예요, 그냥.
그 중반부까지는 다찌마리가 되게 재밌었거든요. 저는 그거 보면서 와 확실히 윈터솔저와 시빌워의 루소가 연출은 아니지만 관여를 하니까 제작으로 이런 액션이 나오나 보다.
맞아요, 맞아, 맞아. 괜찮았어.
또 감독도 스턴트맨이고 했는데 후반부에 갑자기 갑자기 너무 와 그런 거 하청 맡긴 것 같아.
음. 외주 맡겼나, 누구한테? <laughs> 어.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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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가니까 좀 재미가 많이 없었어요.
이런 좋은 액션 영화들을 만들 때는 이렇게 중간에 이제 좋은 액션씬이 한번 들어가잖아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음.
근데 그러면은 꼭 결말부나 이제 후반부에 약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하고
맞아, 약해지는 건 있지.
아 대규모.
아,
그거를 압살을 해버리는 거라든지 람보처럼 아니면은 비행기가 추락하거나
어,
아 음.
건물이 무너지거나 그런 식으로 예, 또 대규모로 한번 그렇게 때려 넣어줘야 되는데 후반부에서 좀 제작비를 아끼지 않았나.
더 강한 게 있어야 되니까. 음, 음.
음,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예.
헬리콥터 폭발할 때도 약간 CG 느낌이 이전에 비해서 더 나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다리에서 싸우잖아요.
음. 아, 맞아.
대교에서. 그 액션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밋밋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또 벌어지는 대인 격투나 대인 총격도 너무 다 밋밋하다 보니까 좀 총체적으로
밸런스가 안 맞아. 막 다, 막 무쌍 찍는데 어느 순간에 총 막 맞고 죽어 있고.
그러니까 각본의 필요에 따라서 인물의 어떤 체력적인 한계가 재조정되는
예,
맞아, 맞아.
그냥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그걸 다 멀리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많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시점이 되게 많이 나눠져 있는 게
킹 오브
음,
어,
파이터야.
맞아.
마약왕도 관전하고 있고요. 헴스워스의 동료 있잖아요. 그 단발머리 여자분. 도와주곤 있지만 멀리서 보고 있고, 저격왕도 멀리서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산만해지는 것도 있고 액션의
역시.
그죠?
규모로 승부를 보지 않을 거면 오프닝 프롤로그로 한번 강조를 했던 장면이기 때문에 차라리 액션을 포기하고 좀 감정적인 걸 더 넣든지 인물이 뭐 이 구원의 여정을 마무리하는 약간 이런 걸 넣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노골적으로 만들어진 그 빈민가 출신 소년이 와가지고 죽이고 좀 여러모로 아쉬운 후반부가 아니었나.
음. 네. 음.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크리스 헴스워스랑 아비의 대사가 아 너무 그냥 얘네 친해져야 돼 빨리 친해져야 돼 그러니까 영화상에서 예, 둘에게 정내미가 안 갔어요.
음, 너무 눈에 보이는 거지. 너무 감상적인 게 과한 것도 있는 게 그 데이빗 하버 집에서 아들에 대한 얘기를 처음 하잖아요.
예. 예.
삭히고 있었던 사람 치고는 되게 너무 빨리 울더라고요. <laughs> 아니 동년배 성인한테 고민을 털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보통 막 저희 사촌 동생들이 아기가 저한테 와서 뭐
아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삼촌 뭐 이러면 바로 제가 울진 않잖아요.
예.
애들만 봐도 그, 그 쏟아지나 보지.
아 찡해서
아,
그렇게 <laughs> 따뜻한 사람이 꼬마 갱들 막 발로 와사바리 걷는데 이렇게 날아가더라고.
어 정신 정신 차리라고.
아 그건 그렇네. 제대로 크라고.
사랑해 매.
어.
사랑한다 이 자식아.
싹수가 노랄수록 농약을 많이 쳐.
예. 방글라데시의 꼬마 갱들을 계속 보여주잖아요. 초반에도 그렇고. 근데 또 정작 그거에 대해서는 안 다뤄. 그냥 이렇게 쓱 넘어가는 그런 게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를 다룰 수 있는 캐릭터가 그 빈민가 출신 캐릭터인 건데 전형적인 악당처럼 끝나버리잖아요.
어,
왕초보다 못한 플롯이었어.
맞아. 차라리 마약왕이 계속 강요를 해서 어쩔 수 없이 싸우게 되는 거면 아, 저 둘 다 희생자구나 이런 거라도 있을 텐데
음. 그러니까 얘가 그게 보였잖아요. 처음에 이 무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얘가 좀 기지를 발휘한 것처럼 보였는데, 예.
그치 이게 얘도 희생자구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놈은 내가 죽이겠어요.
어.
손가락 빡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뭐 하는 새끼인가.
지가 자른 거잖아, 손가락을. 어, 그때부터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음, 음.
자기가 손가락 자르면서. 영화도 잘려나가고.
아무튼 뭐 익스트랙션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 한 줄 평을 하고 마무리 한번 해보죠.
뭐 저부터 한다면 익스트랙션에 대한 제 한 줄 평은요. 생각보다 놀라운 액션의 전반부 그리고 갈수록 휘뚜루마뚜루 되는 후반부 그러니까 이렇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저는 나름 재밌게 봤기 때문에 등급평가를 비제로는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음, 음. 어, 저는 그냥 후반부로 갈수록 적출당하는 재미라고 말하겠고요.
음
저는 C, C 마이너스.
오, 완전 낮은 점수다.
예, 저는, 예, 그래서 저는 그 좋았던 중반부 액션도 토믹 블론드에서 어떻게 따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참여했던 사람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뭔가 약간, 예,
음 많이 참고했을 것이다.
알면 알수록 재미없는 영화네.
아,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음.
어.
저는 뭐 모르고 본 입장에서 가장의 무게는 무거우나 주먹은 가볍다.
음.
좀 마음에 비해서 손이 먼저 나가는 타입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한 줄 평을 남기고 저는 이 영화 B0. 어,
음,
음.
저는 뭐 이거 한 번쯤 보라고 추천할 것 같아요. 뭐 액션 영화 좀 즐기는 사람들한테. 네.
그러니까 딱 시간을 죽이기에 좋은 영화가 아닌가.
음, 볼 거 없으시면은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또 이제 5월이 가정의 달 아닙니까?
그죠.
정말 가족들과 함께 또 시간을 보내야 되는 달인데 그래서 사실 가족의 시작은 결혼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저희가 이제 뭐 부모님이랑 아직 같이 살 때 또 그런 게 또 가족일 수도 있는 건데
그쵸. 그리고 또 그거 더 올라가면 정자죠.
그렇죠. 어 사실 그 가정이라는 거 뭐 내가 가정을 꾸렸다고 했을 때는 자식이 같이 있어야 그, 그 가정이 시작하기 위해서 바로 필요한 것 바로
음, 그쵸, 예. 음.
정자.
그렇죠. 세먼.
그래서 정자를 기증하다가
여러 명의 생물학적 자녀를 두게 된 어, 아버지의 이야기인 딜리버리맨을 좀 저희가 다뤄보면 어떨까.
다음 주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딜리버리맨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